Jadi dia kita ada pasang lokasi. Itu dia langsung sampai slop menara juga apa? Apa menara
네, 그럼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25호 원주민교회 내려왔다가 19호 원주민교회 들러서 방금 전에 보내드린 것처럼 22호 원주민교회 들러서 또 아이들에게 과자를 나눠줬고, 그 사이에 저희가 오면서 전화했던 여러분께 전해드렸던 철근과 벽돌이 도착을 했습니다. 철근은 기초공사 마칠 수 있는 것까지 다 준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벽돌은 저희가 1600장을 시켰는데 오늘 벽돌 준비된 거 없어서 일단 50장 먼저 갖다 줬고, 나머지 저희가 또 내일 배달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초공사, 바닥 그 주춧돌 공사와 또 벽면을 세울 수 있는 철근과 벽돌은 이미 준비를 한 상태입니다. 알지 못하는 우리 김주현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헌금, 마지막 헌금으로 이것을 준비했고, 이번에 제가 교회를 건축하면서 보통은 7m에 15m 길이로 했는데, 제가 한 3m를 더 넓혀서 한번 해보려고요. 왜냐면 우리 목사님, 요분이 목사님이신데 8m에 21m를 두고 기도를 하셨다는데, 8m는 여러 가지 지붕이나 지붕 자재 길이 조건에 의해서 그건 힘들 것 같고, 그리고 넓이는 7m에 길이만 저희가 3m를 넓혀서 한 18m를 이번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한 인원 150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 구조라, 그러면 아무래도 건축비가 더 늘어나겠죠. 그러나 이것을 저도 믿음을 한번, 믿음이 매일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뭐 또 죽을 먹었으면 어른 되면 고기를 먹듯이, 또 믿음도 자꾸 성장을 해야 하나님이 더 크신 복을, 더 많은 축복을 내려 주시기 때문에 저도 이번에 22호 원주민교회를 건축하면서 조금 더 늘려서 3m 면적을 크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저희가 오늘 보내니까 내일부터 이제 땅 파기 작업 시작한다고 지금 산에서 이렇게 꼬챙이 할 것, 나무들 지금 방금 전에 올라가서 막 성도들이 와서 잡아보고 있고, 지금 성도들이 여기 이렇게 청년부 또 장로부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25 원주민교회 애체 저희가 기도하고 바랐던 대로 23호 원주민교회 창문과 출입문값 다 지급했고요. 24호 건축 천장 작업 끝냈고 아마 내일부터는 바닥 타일 작업 시작할 것 같고요. 그리고 25 원주민교회 건축을 시작을 돌입을 했습니다. 믿음이 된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또 부르짖고 부르짖었더니 그가 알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공식적으로 제22호 원주민교회 건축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아직 부족한 건축비가 있죠. 아직 부족한 건축비가 얼마입니까? 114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왜냐면 초기 마지막 헌금이 368만 원 정도 왔고 부족한 게 1140만 원 왔으니까 이것이 채워져서 우리 정말 이번에 24 원주민교회 또 23호 원주민교회 창문 출입문 값 이제 안 와가지고 굉장히 오랜 시간 건축이 중단돼 있었잖아요. 그러지 않고 우리 성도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반드시 기도를 해야 된다고, 멈추지 말고, 그래야 여러분 교회 건축이 멈추지 않고 끝까지 진행될 거라고 제가 얘기를 했으니까 동역자분들도 기도해 주시고 또 여기 우리 제25 원주교회 성도들도 기도해 주시고, 그러면 올해 제가 목표라는 7개의 교회를 다 짓게 됩니다. 이 코로나 한창인 가운데에 오직 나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삶이나 또는 뒤로 물수 내 마음 좀 기뻐하지 않는다 그랬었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반드시 그러니까 그가 창조주신 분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으로 나아가니까 하나님이 어려운 코로나 가운데에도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렇게 기적을 세우고 계시니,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이 있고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날마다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죽음이 생명으로, 사망이 부활로, 슬픔이 기쁨으로, 어둠이 빛으로, 또한 가난함이 부유함으로, 질병이 나음으로, 절망이 희망과 소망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를 통해서 저주받은 땅이 축복으로 바뀌었음을 잊지 마시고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마다 매일매일마다 좋은 일이 일어나야 돼요. 매일매일마다 기적이 일어나야 되고 매일매일마다 좋은 일이 일어나야 돼요. 믿지 말고, 저는 이제 25 건축 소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또 나머지 건축비 1140만 원도 반드시 채워줄 줄 믿으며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와 영광이 날마다 여러분 안에 가득히 살아 숨쉴 줄 믿습니다. 네, 이상 제25회 원주민교회 건축 시작 현장에서 박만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Hari ini ada kabar baik. Hari ini pasti ada kabar baik. Hari ini ada mujizat. Hari ini pasti ada mujizat Tuhan. Aku bisa. Kalau dicoba bisa. Aku pasti bisa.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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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Puji Tuhan.